끝까지 하고만 해.
그 노래 점점 길어지.
해봐.
그 안에 많이.
무슨 무슨 노래 부를 거예요?
아빠 사랑해, 엄마 사랑해.
그렇지.
자, 인사하고, 인사하고, 인사하고.
시작. 오케이. 박수.
음.
ôi ôi ôi
어메메메메메.
시작.
어, TV nation. 텔레비전 나는 네.
텔레비전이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.
그 노래? 되면 좋겠나 정말 좋겠네 춤추고 아리랑은 예쁜 내
정말 좋겠네. 나영, 나영, 올라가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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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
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좋겠네 방송 나가 나가
មួយតារា ចម្រៀងមួយ អូ microphone អបតែ
마이크로폰 없어.
이 나이트 클럽이야 빨리 나가 어린이 나이트 클럽이야
그냥 해. 이거 해, 이걸로 해, 이거 해.
이거
이걸로 해. 그렇지.
술은 어른이 마시고 춤은 애들이 추는 거야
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រឲ្យវាមួយអូ microphone យកគេតែ
뭔데?
나손이 드시고 노래도 안 부르고 뭐해 아유 오랜만에.
빼, 빼서 줘. 아빠 빼줬대. 아가 해.
자, 자.
Microphone microphone
떼잖아. 아빠 주잖아.
អូយវិលមុខទៀតហើយ។